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말씀을 통하여 서로 나누게 되고 듣고 깨닫고 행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듣는 자가 복이 있는 자가 아니라 듣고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 하였사오니 말씀을 통하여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처지와 여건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행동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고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나라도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 전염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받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가정이나 개인에게 어떤 위기나 어려움이나 고난이 닥쳤을 때 우리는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으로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런 고난, 위기, 어려움, 죄의 횡위 이런 것들이 우리가 행하고 올 때 항상 어떤 신호가 있다는 겁니다. 그 보내주는 신호를 우리가 잘 파악해서 깨달으면 우리가 그 위기로부터 안전해질 수도 있고요. 또한 그 위기를 잘 사용해서 기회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여러 가지 고난을 만나기 전에 어떤 그 신호를 읽을 수 있느냐 읽지 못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구일일 테러가 일어났습니다. 이 테러로 우리나라 사람도 말할 것도 없이 전 세계가, 특히 미국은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구일일 테러가 일어난 후에 조사를 해보니까 테러가 일어나기 이 년 전에 에프비아이라는 정보기관에서 도청을 했습니다. 무슬림들이 비행기를 통해서 세계무역회관을 폭발시키고 미 펜타곤 국무부를 폭발시킨다는 그런 내용을 감청합니다. 그래서 이 에프비아이들은 자기들이 다룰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국가안전정보회의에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들려오는 소리는 국가안보정보회의는 그 간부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거는 영화나 가능한 일이고 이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해서 에프비아이의 보고를 무시합니다. 위기가 터지기 전에 반드시 신호가 있다 그랬죠. 그 신호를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그 무역회관에 모건스탠리라는 금융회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금융회사에 보안 담당인 닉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은 월남 참전 용사입니다. 그래서 어떤 위험에 대해서 동물적인 감각이 있었다고 합니다. 구일일 테러 일어나기 전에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미국에서 비행기 폭발 테러가 있었어요. 그 테러가 있자 이 닉은 항만관리청에 보고를 합니다. 우리 빌딩이 너무 높으니 보안을 좀 더 철저히 해달라고 요구를 하지만 거절당해요. 냉소적으로 거절을 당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은 당신 일이나 경비나 잘하고 이것은 우리 문제니까 상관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구일일 테러 일어나기 약 팔 년 전에 무역회관 지하에서 폭탄 테러가 일어납니다. 이때 닉, 이 경비를 맡은 이분은 이 금융회사의 회장을 만나서 회사를 옮기자. 여기는 불안해서 안 된다. 그러니까 회장 역시 닉의 얘기를 거절합니다.
그래서 닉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은 뭔가 싶어서 매뉴얼을 보는 중에 대피 훈련을 자기가 할 수 있다고 기록돼 있어요. 그래서 담당자니까 허구한 날 대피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건 스탠리에 있는 금융회사 사람들이 짜증이 나죠. 다른 사람들은 훈련을 안 하는데 여기는 허구한 날 계속 대피 훈련을 반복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 있지 않아서 구일일 테러가 일어납니다. 이때 닉 아저씨는, 여러분 이것은 실제 상황입니다. 우리가 훈련한 대로 하면 됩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사람들이 막 여자들이 우니까 이 닉이 대피할 때 항상 노래를 부르게 했대요. 그러면서 우리가 배운 노래를 부르면서 빠져나가세요. 그래서 차근차근히 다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이천오백 명 직원 중에 사망자는 열 명인데 이 닉 아저씨도 거기에 포함이 됐어요. 이 닉은 마지막으로 다 내보내고 자기가 나중에 나오려고 하다가 그만 건물이 무너지는 바람에 죽게 됐죠. 오늘 같이 나누고 싶은 얘기는 어떤 위기가 터지기 전에, 어떤 어려움이 오기 전에 우리가 큰 죄악을 행함으로 그 죄악이 드러나기 전에 어떤 우리에게 신호가 있다는 거예요. 그 신호를 잘 읽으면 어떤 위기에서 안전히 보호되고 또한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이 신호를 읽지 못하면 그 위기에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건 어떤 그 위기 속에 먼저 오는 그 시그널, 신호를, 그 신호를 잘 우리가 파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좀 이렇게 같이 나누고 싶은 말씀은 그 신호를 주는데 그 신호를 깨닫지 못하고 위기를 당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위기를 당했을 때, 고난을 당했을 때, 범죄함으로 인해서 내 죄가 완전히 드러날 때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것을 회복하기 위한 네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는 고난 자체를 인정하라.
문제 자체를, 위기 자체를 인정하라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보면 아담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습니다. 지금 선악과를 따먹었죠. 근데 지금 아담이 뭐라 그래요? 저 여자 때문에 내가 선악과를 먹게 됐습니다. 근데 저 여자는 누가 줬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습니까? 핑계를 대요. 그러니까 위기를 극복할 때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범죄했으면 내가 잘못했다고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고난당했으면 아, 고난당했구나. 내가 부도를 맞으면 부도당했구나. 핑계를 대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 또 물어봐요. 너는 왜 네 남편에게 줬니? 하니까 여자가 가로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 여자는 뱀에게 핑계를 대요. 사랑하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고난이 올 수가 있지요. 위기가 올 수 있지요. 그때 첫 번째, 우리가 그 고난으로부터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는 인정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역경을 이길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역경을 이기는 지수, 이게 필요합니다. 이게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그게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어떤 역경이든지 우리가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왜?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니까. 그 역경 지수를, 에이큐를 우리가 계속해서 개발해야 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고난을 당하면 네 가지 단계로 변합니다. 첫째는 부정을 해요. 부정의 단계가 있어요. 그 고난에 대해서 부정의 단계가 있어요. 그럴 리가 없다고. 내가 왜 해고가, 해고가 돼야 되냐고. 이 부도는 일어날 게 아니라고. 계속 부정을 합니다. 그 부정하다가 어떻게 돼요? 분노의 단계가 있죠. 내가 뭘 잘못했기에 내가 해고를 당해야 되고. 처음에는 자기에게 어떤 부정을 하죠. 아니라고. 근데 지나다 보면 받아들일 수밖에 없으니까 분노를 하죠. 그리고 세 번째는 가장 위험한 단계인데 우울에 빠집니다. 부정했다가 분노했다가 우울에 빠져요. 여기서 자살이 나옵니다.
근데 네 번째 단계는 수용의 단계예요. 우리가 이 위기를 수용을 할 때 위기를 탈출할 수 있고 인정할 때 우리가 위기에서 이길 수 있는데 이 수용하기가 참 어려워요. 근데 이 위기를 수용할 때 우리가 탈출하는데 수용하기 위해서는 뭐가 있다? 인정하라. 인정하는 거예요. 맞아. 나 부도난 거 맞아. 나 회사에서 퇴사당한 건 맞아. 나 고난당하는 거 맞아. 나 내가 잘못해서 지금 벌받는 건 맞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을 때 하나님께서 물어봤죠. 신호를 주죠. 어디에 있느냐? 네가 어디에 있느냐? 이게 신호예요. 그때 하나님이 몰라서 찾는 것이 아니라 기회죠. 성도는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것을 우리가 인정하시기를, 그게 그 고난으로부터 그 어려움으로부터 탈출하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인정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시련을 극복하는 네 가지 조건 중에 첫 번째는 인정이죠. 그 자체를 인정하라. 두 번째는 수정을 해야 돼요. 바꿔야 돼요. 그래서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이게 무슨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첫 번째 요나에게 니느웨 성으로 가서 내 말을 전하라 할 때 듣지 않았어요. 니느웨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다시스로 떠나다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죠. 자기만 어려움을 겪나요? 자기와 함께한 사람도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다가 결국은 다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니느웨로 가라. 생각을 바꾸는 거죠. 그래서 그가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선수님, 두 번째 단계는 수정의 단계죠. 망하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또 망합니다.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또 성공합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해고 정리를 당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죄송합니다. 이 말로 상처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른 회사에 가도 해고 정리를 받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왜 그렇죠? 늘 똑같은 것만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발상의 전환이 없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대형 큰 대기업이 직원들에게 러시아에서 에어컨을 팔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라. 러시아에서 에어컨을 팔아라. 러시아에서는 뭘 팔아야 돼요? 온풍기나 난로를 팔아야죠. 추운 지방이니까. 그런데 에어컨을 팔라고 명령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러시아를 연구하기 시작해요. 근데 깜짝 놀랐어요. 러시아를 연구해 보니까 러시아의 사람들은 추위에는 아주 강한데 더위에는 강하지가 않아요. 그런데 러시아에도 오 개월간 여름이 있다는 거예요. 그 여름에 너무 힘들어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깨닫고 최초로 이 대기업이 러시아의 냉장, 아니, 그 에어컨을 판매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러시아의 수많은 나라들이 에어컨을 판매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삼 사가 러시아 에어컨의 육십 퍼센트를 지금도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뭐죠? 생각의 수정이죠. 발상의 전환이죠. 바꿔야 돼요. 먼저 고난이 당하죠. 고난 당합니다. 위기가 옵니다. 죄로부터 내가 그 죄가 들어서 징계를 받습니다. 먼저 인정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라고요? 내가 그거에, 거기에 대한 생각을 수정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열정이 있어야 돼요. 열정. 고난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인정, 수정, 세 번째는 열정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보니까 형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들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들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내가 푯대를 향하여 쫓아간다. 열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열정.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고난을 이기기 위해서, 죄로 인하여 회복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인정하고 수정하고 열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관성의 법칙이 있습니다. 관성의 법칙은 뭐냐면 외부로부터 힘이 작용하지 않으면 물체의 운동 상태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여기 지금 펜이 하나 있죠. 제가 여기다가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바람 불지 않고 내가 흔들지 않으면 백 년이고 천 년이고 그대로 있어요. 썩지 않는 한. 이게 관성의 법칙. 움직이지 않는 에너지를 줄 때 이게 움직이는 거예요. 관성의 법칙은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 관성의 법칙이 이 볼펜, 이 물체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하고 아무리 도전을 줘도 움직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관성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조금만 팁을 줘도 거기에 힌트를 얻어서 즉시 즉시 움직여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것도 관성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 관성을 바꾸기가 참 어렵습니다. 아니, 정말 몹시 어렵습니다. 미국의 짐폴 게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죽기까지 세계 최고의 부자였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늘 이런 생각을 했대요. 아니, 부자는 계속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한데 이유가 뭘까? 해서 한 지역의 사람들의 모든 돈을 다 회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인당 n분의 일씩 다 나눠줬대요. 그리고 이제 살라고, 그러니까 다 동일한, 동일하죠? 그런데 만 이 년 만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과거에 부자, 이 년 전에 부자였던 사람은 여전히 부자고 이 년 전에 가난한 사람은 여전히 가난하다고 합니다. 그게 결론 난 게 이 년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도 관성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 무엇을 의미할까요? 변하고 싶지 않는 마음이 있어요. 자기 생각을 변화시키질 않아요. 변화시켜야 뭔가 바뀔 텐데, 부자는 긍정적이죠. 자기의 긍정적인 생각을 변화 안 되니까 다시 부자가 되는 거고, 가난한 사람은 자기의 부정적인 생각을 변하지 않으니까 여전히 가난하게 된다는 거예요.
미국에서 이런 실험을 했대요. 교수들이 몇몇 사람들을 모아서 얼굴에 흉터 자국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왼쪽에. 그래서 그 흉터 자국을 거울로 비춰줬습니다. 그 실험 대상자도 깜짝 놀란 거예요. 아, 이렇게 흉측하냐고. 그러면서 거울을 치우고 이게 지워질 수 있으니까 파우더를 바르겠다고. 그래서 파우더를 바른 척 하면서 그 흉터를 깨끗하게 원래대로 지웠다요. 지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가라고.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흉터가 있는지 알고 있죠? 근데 사람들이 자기를 다시 이렇게 이상하게 쳐다보더래요. 벌레 보듯이 보더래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다 돌아와서 교수들에게 한 얘기가, 아, 너무 속상했다고, 힘들었다고, 아, 사람들이 우리를 너무 이상하게 봤다고. 그런데 교수들이 다시 거울을 비추니까 자기 본래 얼굴이에요. 이게 무엇이죠? 자격지심이에요. 자격지심. 내가 흉터가 있는 걸로 생각하니까 사람들은 나에게 전혀 관심이 없는데도 내가 자꾸 내가 힘든 거예요. 내가 나에게 자격지심을 주는 거예요. 내가 이런 일을 하면 사람들이 우습게 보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나한테 손가락질하지 않을까? 사랑 성도님, 세상은 나한테 관심이 없어요. 또 관심이 있으면 뭐예요? 내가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열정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나한테 이럴 수 있어요. 네가 기도한다고 하나님 들으시겠어? 사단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의 죄와 죄책감과 죄의식에 끊임없이 손가락해요. 돈이나 벌어. 네가 무슨 하나님이라 하겠다고. 아니요. 그 자격지심을 주님 안에서 내려놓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시련을 극복하는 네 단계 중에서 마지막은 믿음이에요. 믿음. 문제에 대해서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재려놨을 때 어려움을 당하죠. 그거 인정하는 거예요. 고난 인정하는 거예요. 나의 위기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수정하는 거예요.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열정이에요. 푯대를 향하여 하나님 안에서 열정을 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의 눈치 보지 마세요. 자격지심 버리세요.
그리고 네 번째는 믿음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이 위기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다 무너진 내 가정을 다시 세울 수도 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면 죄로 인하여 처절하게 패배할 수밖에 없는 내가 다시 일어날 수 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 가정도 회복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은 백이래요. 백. 희망 플러스 절망은 백이래요. 희망이 백이면 절망은 제로래요. 그래야 백이 되니까. 근데 희망이 오십이면 절망도 오십이래요. 그래야 백이 되죠. 근데 절망이 백이면 희망이 제로래요. 그래야 백이 되죠. 누가 희망을 줍니까? 누가 절망을 줍니까? 누가 희망적인 마음을 갖고 누가 절망적인 마음을 갖습니까? 바로 나입니다. 내가 그렇게 해요. 내가 내 마음에게 희망을 주기도 하고 내가 내 마음에 절망을 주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수없는 비전을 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다시 살 수 있다고 푯대를 향하여 나가라고 끊임없이 격려해도 내가 스스로 절망에 노출되면 움직이지 않는 관성, 부정적인 관성에 내가 노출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사랑하는 성도님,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입니다. 주님 안에서. 그렇게 해서 모든 문제로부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위기가 우리 앞에 왔을 때, 고난을 인하여 여러 가지 포기하고 싶을 때, 내 죄로 인하여 모든 것이 끝났다 생각할 때, 그걸 인정하고 주님께 기도하며 회개하며 지금까지 지내온 나의 모든 생각을 수정하고 열정을 다하여 내 자신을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푯대를 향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 안에 우리의 당하는 모든 것들을 능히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여튼 우리 성도님들 건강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백신 꼭 맞으시고요. 힘내시고요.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부탁합니다. 또 예배가 빨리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께서 말씀을 통하여 깨닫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랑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